오늘 아침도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내려가면서 춥습니다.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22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
갑작스런 이른 추위에 일교차도 15도 안팎까지 벌어지면서 감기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수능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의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오늘 아침도 기온이 10도 안팎으로 추운데요. 갑작스레 찾아온 이른 추위와 15도에 이르는 일교차로 감기 환자가 크게 늘었습니다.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수능 수험생들의 건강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임소영 기자입니다.
40대인 이 남성은 지난 주말부터 감기 기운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습니다.
온도차가 아침하고 저녁하고 심하잖아요. 그래서 콧물이 줄줄 흐르고 목도 아프고 기침도 나고 그래서 좀 많이 아픈 상황입니다.
최근 아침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떨어지고 낮에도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이런 감기 환자가 부쩍 늘고 있습니다. 환절기인 이맘때면 유행하는 알레르기성 비염에 기침과 두통 증상이 겹친 환자가 대부분입니다.
기침, 가래나 목 아픔 환자들이 많은 반면에 또한 그 환절기 비염 환자가 많아서 코감기 증세가 많이 동반되고 있습니다. 2주 전부터 한 30, 40% 이상 늘었습니다.
지난주부터 기온이 평년보다 4, 5도 이상 뚝 떨어지면서 고3 수험생들도 건강관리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. 교실마다 칠판에는 감기 조심 문구가 큼지막하게 쓰여졌고 무릎에 담요까지 덮고 수업을 듣는 학생도 많습니다.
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가장 중요한 게 건강관리입니다. 그러니까 충분하게 수면도 취하고 또 특별하게 몸이 안 아프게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.
오늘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되찾겠지만 아침 기온은 10도 아래 머물면서 당분간 일교차는 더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변덕스런 날씨 속 가을 감기에 독감 유행철까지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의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KBC.